당신은 영적 각성이 삶을 완전히 바꿔줄 거라고 믿었을 겁니다. 더 큰 에너지, 선명한 목적, 강렬한 동기. 마치 모든 진실을 마주하면 모든 것이 명확해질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빛이 지나간 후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자유로워진 것 같았지만 그 자유 속엔 기묘한 공허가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당신을 이끌던 목표들이 이제는 아무런 의미도 없고 당신은 더 이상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동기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은 깊고 낯선 고요함. 하지만 이것이 실패일까요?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이 침묵이 말해주는 진짜 의미를 알아보려 합니다. 융이 말했던 자아의 죽음과 참된 자아의 탄생 사이의 신성한 공간, 바로 그 순간에 대해 깊이 탐색할 겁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동기를 되찾는 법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이건 당신의 영혼이 지금 겪고 있는 변화를 이해하는 여정입니다. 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지, 왜 모든 게 멈춰버린 것 같은지, 왜 예전처럼 열정이 솟지 않는지, 그 모든 의문에 담긴 신성한 메시지를 함께 들어보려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깨닫게 될 겁니다. 이 고요함이 끝이 아니라 진짜 삶이 시작되는 문턱이라는 것을요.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빛의 형상을 상상한다고 해서 깨달음이 오는 것이 아니다. 어둠을 의식하는 데서 진정한 깨달음이 시작된다. 이 문장은 단순한 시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우리가 외면해 온 깊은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현대 영성은 우리에게 각성하면 모든 것이 좋아진다고 말합니다. 목적이 분명해지고 에너지가 솟고 삶이 명확해질 거라고요. 하지만 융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각성은 먼저 무너짐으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무너짐이 우리가 동기를 잃는 이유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에고, 즉 자아를 통해 살아왔습니다. 사회가 요구하는 모습, 가족이 기대하는 역할, 사랑받기 위해 노력했던 나, 그 모든 것들이 당신을 움직이게 했던 에너지의 원천이었습니다. 그 자아가 무너지면 더 이상 움직일 이유도 원동력도 사라지게 됩니다. 당신은 혼란에 빠지죠. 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까? 왜 이렇게 무기력할까? 내가 뭔가 잘못된 걸까? 하지만 융은 말합니다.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개성화, individuation의 시작이라고. 개성화란 외부의 기준이 아닌 내면의 진실에 따라 살아가는 것.
다른 사람이 아닌 진짜 나로 존재하는 법을 배우는 여정입니다. 그 여정의 시작은 무기력함입니다. 왜냐하면 예전의 동기는 더 이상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에너지는 아직 완전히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 중간지대에서 방황합니다. 융은 이 상태를 영혼의 거룩한 공간이라 불렀습니다. 과거의 자아는 사라졌고 새로운 자아는 아직 자리를 잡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깊이 살펴볼 오 단계의 여정입니다. 각성 이후 우리의 동기가 사라지고 새로운 삶의 에너지가 자리 잡기까지 우리가 거쳐야 할 내면의 다섯 문, 지금부터 그 하나하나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일 단계, 옛 자아의 붕괴 무너진 동기의 정체. 지금까지 당신을 움직이게 했던 원동력은 어디서 왔을까요? 사랑받고 싶어서, 인정받고 싶어서, 성공하고 싶어서. 이 모든 욕구는 에고, 즉 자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 자아는 사회가 만든 틀 안에서 성장해 왔습니다. 열심히 해야 가치 있는 사람이다. 성취하지 않으면 실패한 것이다. 사랑받기 위해선 이렇게 행동해야 한다. 이런 무의식적인 믿음들이 당신의 삶을 이끌어왔고 그 안에서 동기라는 연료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영적 각성의 순간 그 자아의 기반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이제 그 연기가 무대 장치였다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연극은 끝이 납니다. 갑자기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집니다. 목표도, 계획도, 열정도 전부 낯설게 느껴집니다. 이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그저 연료가 떨어진 것뿐입니다. 더 이상 에고의 기대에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대에서 내려온 배우처럼 당신은 더 이상 역할을 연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역할 자체가 더는 진짜 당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융은 이 순간을 필연적인 자아의 해체라 불렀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자아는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방향을 잃을 뿐이다. 이 시기에 당신은 혼란스럽고 무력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더 진실한 삶으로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는 외부의 인정이 아니라 내면의 진동이 당신을 이끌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붕괴는 고통스럽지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오기 위해서는 이전의 시스템이 무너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무너진 게 아닙니다. 당신은 새로 태어나는 중입니다. 이 단계, 공허의 강을 건너는 시간. 모든 것이 멈춘 듯한 그 순간, 옛 자아가 무너지고 난 후 당신은 낯선 공간에 들어섭니다. 속도가 느려집니다. 욕망이 사라집니다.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는 감정조차 더 이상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저 멍하니 하루하루를 지나며 이제 무엇을 해야 하지? 내가 이렇게까지 멈춰 있어도 괜찮은 걸까?
하는 질문만이 남습니다. 융은 이 상태를 니그레도, 나이그러도 라 불렀습니다. 연금술에서의 흑화, 흑화, 단계, 모든 것이 해체되고 분해되고 정체를 잃는 시기, 바로 새로운 탄생을 위한 필수적인 죽음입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는 이 침묵의 단계를 싫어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생산하고 발전하고 성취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그러니 이 고요함은 불안하게 느껴집니다. 뭔가 잘못된 것 같고 다시 동기를 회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내면은 지금 그 어떤 바깥의 성과보다 더 깊은 재구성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결코 무가치한 것이 아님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게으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잠시 멈춤이라는 신성한 과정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애벌레가 고치 안에서 완전히 해체된 후 형태 없는 액체 상태로 머무는 시간처럼 아직은 날개가 없고 어디로 날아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변화는 조용히 진행 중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무기력, 목적 없음, 정체된 감정. 이 모든 것은 영혼이 새로운 방식으로 당신을 다시 빚고 있는 신호입니다. 이 공원은 멈춤이 아닙니다. 이건 깊은 내면의 강을 건너는 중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강을 건넜을 때 당신은 더 이상 예전의 방식으로는 돌아갈 수 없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삼 단계, 그림자의 부상. 억눌렀던 감정이 당신을 찾아올 때 고요한 침묵 속에 머물다 보면 그동안 억눌러 왔던 것들이 하나씩 얼굴을 드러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울컥하는 슬픔, 이해할 수 없는 분노, 말할 수 없는 외로움이나 상처의 감각들, 그 모든 감정들은 갑작스럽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당신 안에 머물러 있던 것들입니다. 단지 이제서야 드러날 수 있는 공간이 생긴 것뿐입니다. 융은 이것을 그림자, 섀도우 라 불렀습니다. 우리 자아가 받아들이지 못한, 그래서 무의식 깊은 곳에 밀어 넣어버린 감정과 욕망들. 그림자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림자는 당신의 일부이며 오히려 당신이 온전해지기 위해 반드시 마주해야 할 존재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불편함은 영혼이 말하고 있는 신호입니다. 이제는 외면하지 말고 나를 봐달라. 이 감정들도 나라는 존재의 일부임을 인정해달라. 그동안 우리는 빛만을 추구해왔습니다. 긍정적인 생각, 고진감래, 사랑과 평화. 하지만 진짜 변화는 빛뿐 아니라 그림자까지 껴안을 때 일어납니다. 이 시기에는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단 하나, 느껴주는 것, 그리고 인정하는 것.
당신이 느끼는 감정은 당신을 파괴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더 깊은 진실로 나아가도록 도와주는 메신저입니다. 그리고 이 감정의 물결을 지나고 나면 당신은 더 이상 무언가를 감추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영혼의 치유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당신 안의 진실이 마침내 환영받기 시작한 순간입니다. 사 단계, 창조적 침묵의 시작. 새로운 에너지가 조용히 깨어나는 때, 당신이 그림자와 마주하고 그 감정의 물결을 지나온 어느 날, 무언가 아주 미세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예전처럼 강렬한 동기나 열정은 아니지만 어디선가 잔잔한 울림이 들려옵니다. 그 울림은 아주 작고 조용하지만 당신은 느낄 수 있습니다. 무언가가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어떤 날은 갑자기 책을 쓰고 싶다는 마음이 듭니다. 어떤 날은 조용히 자연 속을 걷고 싶고, 어떤 날은 아무 말 없이 누군가를 따뜻하게 안아주고 싶어집니다. 그 어떤 것도 성과를 내기 위한 행동이 아닙니다. 그저 내면의 진동이 당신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적 침묵의 시작입니다. 아직은 명확하지 않지만 그 안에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에너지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예전의 동기는 불안에서 나왔습니다. 뒤처지면 안 돼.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야 해. 그런 생각들이 당신을 움직이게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움직임은 다릅니다. 강요가 아닌 자연스러운 흐름, 불안이 아닌 내면의 울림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융은 이런 상태를 별표 자기, 셀프, 별표가 깨어나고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당신이 더 이상 외부의 기대에 반응하지 않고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이 침묵 속에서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당신의 삶은 서서히 진짜 방향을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그 방향은 지도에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영혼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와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오 단계, 상징으로 살아가는 삶. 자아가 아닌 영혼으로 움직일 때 어느 순간 당신은 문득 깨닫게 됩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이뤄야 할 이유가 없다. 그렇다고 해서 무기력하거나 무의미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모든 것이 새롭게 느껴집니다. 예전에는 목표를 세우고 성취해야만 가치 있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루하루가 하나의 상징이 되고 삶 전체가 영혼과의 대화로 느껴집니다. 융은 이것을 별표 상징적 삶, symbolic life, 이라 불렀습니다. 자아가 아닌 자기, 셀프, 즉 영혼 깊은 곳에서 움직이는 삶.
이제 당신은 질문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가 아니라 지금 무엇이 나를 부르고 있는가? 어떻게 증명할까? 가 아니라 무엇이 진실하게 느껴지는가? 계획 대신 깨어있는 감각이 당신을 이끕니다. 결정을 내릴 때도 더 이상 머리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대신 마음 깊은 곳에서 오는 잔잔한 예의 감각을 따릅니다. 당신은 이제 삶을 통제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삶에 참여합니다. 하루의 리듬, 만남, 꿈, 직관, 우연 속에서 영혼의 손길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무언가를 쫓지 않지만 필요한 것은 자연스럽게 당신 앞에 놓입니다. 이런 삶은 겉으로 보기엔 아주 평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깊고 깊은 일치감, alignment, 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사랑을 위해 자신을 버리지 않습니다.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 세상의 인정을 기다리지도 않습니다. 당신은 그저 진실로부터 움직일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셀프의 동기입니다. 불안이 아니라 헌신, 증명이 아니라 표현, 성과가 아니라 존재감. 당신은 이제 삶과 싸우지 않습니다. 삶을 함께 춤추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이 침묵, 이 무기력, 이 멍한 상태, 정말 실패일까요? 정말 당신이 무너진 걸까요? 아니요. 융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붕괴가 아니라 변화의 시작이라고. 당신이 진짜 나로 돌아가기 위한 여정의 중심부라고. 예전에 불타오르는 열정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대신 더 깊고 더 오래 지속되는 진실한 불씨가 당신 안에서 깨어나고 있습니다. 이 불씨는 소리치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지금이야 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이제 외부의 기대에 반응하며 사는 삶이 아닌 내면의 진동에 이끌리는 삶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더 이상 성과로 나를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냥 진실을 살아갑니다. 융은 말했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자아를 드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아를 더 큰 전체에 통합시키는 것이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 통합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당신은 고통을 통과했습니다. 침묵을 견뎠습니다. 그림자와 마주했고 새로운 에너지의 씨앗을 품었으며 마침내 상징으로 움직이는 삶의 문턱까지 왔습니다. 이제 예전의 방식으로는 더 이상 돌아갈 수 없습니다. 당신은 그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이제부터의 삶은 더 이상 동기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정렬, alignment에서 시작됩니다. 움직임은 내면에서 일어납니다. 해야 하니까가 아니라 하지 않으면 진실을 배신하게 되니까. 그런 움직임. 이것이 바로 자기의 동기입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한, 무너지지 않는 중심에서 비롯된 움직임. 이제 당신은 표현하기 위해 움직입니다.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존재의 진실을 세상과 나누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하고 가장 지속 가능한 삶의 에너지입니다.
오늘 당신은 깨달았을지도 모릅니다. 동기가 사라진 것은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게을러서도 방향을 잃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전의 에너지원이 다했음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불안과 비교, 인정욕에서 태어난 옛 동기가 자연스럽게 수명을 다한 것뿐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 안에 새로운 불씨가 조용히 깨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가짜의 삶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영혼은 이제 진짜를 원합니다. 진실한 사랑, 진실한 관계, 진실한 표현. 그리고 그것은 조용한 정열 속에서 시작됩니다. 이 여정 속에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침묵의 강을 함께 건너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단계를 살고 있나요? 혹시 고요함 속에 머물고 있나요? 아니면 그림자를 마주하고 있나요? 혹은 이미 새로 태어난 불씨를 느끼고 있나요? 댓글에 당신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의 어둠 속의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당신 곁에 무기력 속에서 길을 잃은 누군가가 있다면 이 영상을 그 사람에게 보내주세요. 그에게 전해주세요. 당신은 망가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성스러운 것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융의 심리학, 영성, 내면 치유, 그리고 우리가 진짜 삶으로 나아가기 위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이 공간은 단지 콘텐츠가 아니라 당신의 내면 여정에 대한 동반자가 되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진짜 사랑은 당신을 작게 만들지 않습니다. 진짜 동기는 당신을 닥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가장 조용한 진실에서 태어납니다. 그 진실을 따르세요. 그러면 삶은 그에 걸맞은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